아니, 미술관에 간다 그래서 왔는데 온통 보이는 거는 뭐 까치, 감나무, 풀. 여기 그냥 시골 아닌가요?
에헤이, 모르는 소리. 이곳으로 말하자면 문화와 예술이 꽉꽉 들어찬 지붕 없는 미술관 우수영 문화마을. 발길 닿는 곳곳, 눈길 닿는 곳곳 특별한 이야기가 가득가득. 진짜냐고요? 지금 확인해 보시죠.
와, 헉, 무슨 시끌시끌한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헉, 오, 이게 지금 마을 주민들 다 모여 계신 것 같아.
역시 이 마을 심상치가 않다. 마을 한복판에서 벌어진 강강술래.
강강술래.
강강술래. 제가 국토 따라서 어깨가 그냥 아주 절로 들썩거리네요. 아니, 무슨 마을에서 강강술래를 다 하고 계세요?
예, 저희들은 이 마을에 에, 우리 강강술래 단원들이 있어요. 이 이순신 장군을 되새기면서 이 마을에서만 이렇게 강강술래를 활동하고 있다는 게 너무 뿌듯하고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여덟 개 가락으로 구성된 강강술래는 민속놀이에 가깝지만 이곳에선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이 병사가 많은 것처럼 보이기 위해 부녀자들을 돌게 한 데서 그 유래가 시작됐다 전해집니다.
어따 강강술래만 잘한다고 맥났어도 우리 부녀농이는 더 좋아, 더 잘해. 보세요.
나라를 지킬 때도 고된 농사일을 할 때에도 한곡조의 가락으로 이겨낸 사람들. 바다 일을 나간 남자들을 대신해 농사일을 도맡았던 부녀자들이 불렀다는 부녀농요. 유난히도 구슬프죠.
돈이 없고 바쁘게 여자들 일이 더 많았는데 그런 때는 이제 시집살이 하고 살다 보니까 마음에 한이 맺힌 것을 노래로 만들어 갖고 밤맴수로 그 노래로 이렇게 한을 달리고 그랬답니다.
음, 어쩐지 노래가 좀 구슬프면서 그 여자들이 한이 이렇게 묻어있었던 노래였네요.
예. 예.
고달픈 삶과 한을 노랫가락으로 달랠 줄 알았던 우수영 사람들. 그러고 보면 이들은 예부터 예술과 밀접하고도 긴밀한 관계를 맺어온 것 같습니다. 노래만큼이나 보석 같은 벽화가 온 마을을 감싸고 눈길을 사로잡기 때문인데요.
뭐 마을이 이렇게 그림이 많냐?
어서 오세요.
이야. 네!
여기가 우수영 문화마을입니다.
문화마을이에요!
왜? 아니 벽화가 그래서 이렇게 많은 거예요.
오!
이 벽화는 사백이십 년 전에 이순신 장군이 명량해전에서 대승리를 거두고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벽화예요.
이야.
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천오백구십칠 년 불과 열세 척의 배로 백삼십삼 척의 왜군을 물리쳤던 이순신 장군.
그의 살아있는 신화를 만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 우수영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마을 주민들이 힘을 합쳐 명량대첩비를 되찾아온 것처럼 우수영 주민들은 한마음 한뜻으로 마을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빈집 공간에다 생활사 갤러리부터 시작해서 많은 문화마을 시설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많은 관광객들이 지금 오고 있어요. 저하고 같이 구경할래요?
그럴까요?
예, 예. 저, 예, 저하고 같이 가봐요.
한번 따라가 볼까요? 마음이 급하셔. 나 데리고 가시려고.
예, 예.
<laughs> 가시죠.
우수영 문화마을에서도 가장 인기가 좋은 공간, 그 이름하야 학교정이 땡땡땡. 국민학교답게 칠판이 그품부터 빛바랜 흑백 사진까지 추억이 아련해지죠. 이야, 옛날에는 웬만한 선생님들 요 풍금 못 치는 분들이 없었는데 정말 오랜만입니다. 학창시절의 묘미, 도시락은 역시 선생님 몰래 먹어야 제맛입니다. 아련했던 그 시절의 추억을 나누는 공간. 이곳에서는 누구나 그때 시절로의 시간여행을 떠날 수 있으니 고민은 사치, 어서 오시란께요. 향긋한 커피향을 따라 발걸음이 향한 곳, 옛 우수영을 왕래하던 뱃사람들의 쉼터가 됐던 제일여관의 부엌을 재단장한 곳인데요. 요즘엔 보기도 어려운 추억의 물건들 다 어디서 났대요?
우리 면장이 이장들 시켜가지고 두 개씩 가져와라. <laughs> 책임지고 갖고 와라, 이장들은. 그래가지고 아주 이렇게 모아진 거예요, 이렇게 아주.
어릴 적 우리네 어머니, 아버지의 손때가 느껴지는 물건들이 가득하죠. 정겨움의 아늑함까지 더해진 정재 카페는 추억을 담고 누구나 쉬어갈 수 있는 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네. 네, 관광객 백 분 예약이요? 네, 알겠습니다. 백 분이 찾아오신대요. 우수영 문화마을로 정재카페 대박이에요.
전국 방방곡곡 입소문이 나면서 관광객들이 물밀듯 밀려오고 있는 우수영 문화마을. 겉에서 보기엔 허름해 보이지만요. 건물 안에는 주민들의 마음과 정성이 가득 담겨 있는 공간이 자리해 있습니다. 또한 이곳에는 이순신 장군에 대해 알 수 있는 공간도 함께 마련돼 있는데요. 명량해전지인 우수영 마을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습니다.
야, 진짜 아기자기 하면서 볼거리도 넘치네요, 여기. 정감도 있고.
그러니까 이 생활사 갤러리를 작가 선생하고 지역 주민들이 힘을 합쳐서 이렇게 시설을 한 거예요, 이렇게. 이 할아버지 때부터 쓰던 밥상, 밥그릇, 국그릇 그런 걸 가지고 오고 그랬어요, 이분이.
음.
그리고 부엌에서 쓰던 것들 다 이, 이분이 가지고 오고 여분이 가지고 오고.
아, 박수 쳐드려야겠다, 이분들한테. 오, 진짜.
그렇죠. 이분들한테 박수 쳐야 돼요.
네, 가슴이 뭉클하네요. 이 사...
여기서 이제 죽은 사람을.
내 고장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로 마을을 가꾸고 또 알리기 위해 힘쓰는 우수영 사람들. 이색적인 볼거리만큼이나 체험거리를 통해 관광객들에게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주기 위한 노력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요 집공예품을 만드는 겁니다. 비록 지금은 보기 드문 풍경이 되었지만요. 음식을 담는 소쿠리부터 신발, 가마니에 이르기까지 집공예품은 우리 생활 전반에서 사용됐는데요. 그래서 예부터 사랑방에 둘러앉아 집공예품을 만드는 게 하나의 놀이이자 일이었습니다.
집신이다, 집신.
예.
그죠? 어, 어렸을 때 이거 진짜 신고 다니셨어요?
아, 그랬죠. 옛날에는 고무신도 없었고, 해방 전에는 고무신도 없었고, 운동 같은 것이 없었지요.
어.
그러니까 이걸 해서 이걸 만들어갖고 신고 다니고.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짝! 그야말로 안성맞춤이 따로 없다.
와, 어머. 왜 이렇게 익숙한 거지? 이 생활이? 집신에 절구통 잘 어울리지 않나요? 오, 옛날엔 다 이걸로 이렇게 생활하시고 음식 만들고 하셨을 거 아니에요? 농사 지시고.
아니, 이렇게 절구통만 찍을 게 아니라 진짜 떡을 만들러 가자고요. 이곳 우수영 문화마을에서만 맛볼 수 있는 특별식이 있다는데 이건 그냥 송편 아닌가요?
커피가 있는 게 아니라 떡, 떡이 여기 이렇게 있는데 뭐 송편 만들고 계세요?
예, 이거는요, 문내면 명품 세발나물 송편이에요.
네. 응.
어우, 빛깔 한번 곱죠? 세발나무를 넣어 영양도 잡고 입맛까지 잡았다. 근데 예쁜 딸 낳긴 힘들겠다. 이곳에선 송편을 직접 빚어볼 수 있는 체험도 기다리니 우리 아이들도 정말 좋아하겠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요리 대회에서 당당히 일 등을 차지한 인절미 등판. 맛있게 먹고 재밌게 즐기자. 눈, 코, 입이 즐거운 우수영 문화마을. 안 오면 후회할 거야. 역사와 전통이 살아있는 고장 해남 우수영이 새로운 단장을 마쳤습니다. 주민들의 마음과 정성이 모여 마을엔 웃음이 떠나지 않고 사람들이 떠나간 자리에는 문화와 예술이 채워져 행복과 추억의 꽃을 피웁니다. 옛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추억 이야기부터 위대한 역사와 마주할 수 있는 공간까지 현재와 과거가 공존하는 해남 우수영 문화마을. 이곳에서 바쁜 일상에 지친 몸과 마음에 한 줄기 감성을 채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문화가 숨쉬는 우수영 문화마을로
문화가 숨쉬는 우수영 문화마을로 와보랍게!
와보라께!
오, 맛있다.